블루베리, 베리베리.
오늘의 수확물. <laughs> 이건 뭐야?
그건 호떡이와 수자의 특별식? 어머, 너 왜 나왔어? 일로 와. 일로 와. 치카치카.
아이고 잘한다 우리 수자.
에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호떡이가 눈 동그래졌어.
응, 아프지?
저기 올라갔어. 저기 손톱이. 바깥 세상이 궁금해? 응? 오고, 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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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넘어오겠네. 어? 힘을 내. 에이, 넘어와. 으이샤, 으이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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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키 크다.
어이구야, 탈출하겠다, 야. 수자 보여주면 쟤네 어떨까? 어떤 반응할까? 수자 보여줘.
내놔봐. 내달래. 귀여워. 저 봐, 오. 탈출하겠다. 아, 재밌네. 하청하지 말니. 너네 이불 바꿔줄게.
좀 바꿔야 돼?
응. 얘네를 여기다 담아놓을까, 일단. 어디다 담아놓지? 조그맣게 저거는 아니지.
응.
일단 여기다 집어넣어.
응.
어머.
이거 난간도 한 칸 높이고. 응.
밑에 저것도 좀 바꿔주고.
응.
장갑 안 껴도 돼?
안 껴도 돼. 호떡아, 바닥 좀 갈자. 응? 자.
이제 제법 크다, 아이들이.
응.
여러 장 깔면 될 것 같아. 이게 제일 큰 것 같더라고.
응, 여기.
그게 아래로 가야지.
맨들맨들하게 밑으로 가야 된다고? 응.
그래 방수가 되지. 바닥이 안 새.
그래서 몇 칸 올릴까? 이렇게 올리면 되나? 이렇게. 그지?
응.
응.
얘는 조금만 기다려라.
응. 자, 이제 깔아놨으니까 들어가자.
좋으냐? 고생했어요.
네. 모닝 글로리인데 이제 애 엄마가 열무는 더 심지 말라고 하니까 이걸 한번 심어 볼게요. 맛있답니다. 이름 좋네. 모닝 글로리.
블루베리 익었다.
따.
블루베리가 익었어.
따. 또 새가 다 먹는다.
어디 봐, 씨.
이 뭐 수박, 호박씨 빼고는 뭐 엄청 제일 큰 것 같은데.
그러네.
대신 심기 좋다.
블루베리. 베리베리.
얼마나 신기하냐.
응.
남들 보면 묻겠지만 우리 신기하지.
우린 신기하지. 먹어.
약 들은 거 아니지?
고양이 털이 좀 익었을 거야. 빨갛으면서 더 빨갛게 익어야 되네. 응.
응.
세 개는 먹어야 돼. 너무 맛있다니까?
물도 많네.
응. 언제 덮었어? 우와. 그럼 이제 완전히 금상추 먹는 거야? 근데 싹이 나고 있어? 그게 영양분을 뺏기는 거네.
수분이. 오늘의 수확물이야.
형편없군. 나가.
심기만 했어.
잘 됐네. 호떡이 밥 먹을 때 바르면 되겠네.
어. 그러면 못하는 곳에 잘 발라야 돼.
호떡아, 모기약 바르자.
문지르지 말고 그 한 군데만 싹 발라줘.
응. 얼마나 독한 놈이야.
그렇지?
응.
쟤 아무 느낌이 없나 봐. <laughs>
그냥 시원하지 뭐.
응.
됐다.
털을 이렇게 가려놔.
응. 됐어.
열심히 밥만 먹는군. <laughs>
응. 어휴.
응, 엄마.
이제 지가 나오겠다.
응, 더 높여주면 호떡이 이제 힘들어.
응.
넘을 수가 없어. 나오면 어쩔 수 없지 뭐.
응.
오빠,
응?
우리는 저녁 메뉴 쭈꾸미 볶음이야.
<laughs> 이건 뭐야?
그건 호떡이와 수자의 특별식?
야, 이거 내가 낚시해서 잡아온 귀한 <laughs> 쭈꾸미를.
우리만 먹을 순 없잖아.
아, 야, 이 국산 쭈꾸미 귀한데.
출산한 우리 호떡이를 위한.
오케이.
응.
응. 이건가? 자, 엄마와 네 특별식. 자, 가자. 쭈꾸미 좋아하는 거야 진작에 알지. 이렇게 수자도 쭈꾸미 잘 먹는데 언니는 안 먹네. 호떡이도 쭈꾸미 줘야지. 바쁘다. 달라고 기다리고 있네.
호떡이 평생에 처음일걸?
응. 자, 가자, 저리 가자. 응, 줄게. 가자.
다른 맛이라서 제가 <laughs> 적응할지 모르겠네. 근데 호떡이가 처음 먹는 건 잘 안 먹으려고 하더라고.
자.
자.
먹겠나?
아유, 너무 좋아하네.
잘 먹어라.
하기야 사람이 먹어도 그렇게 맛있는데.
어머 어머 어머, 자리 탁 잡고.
응.
처음이라 많이 안 줬어. 아주 잘 있어?
응. 언니 팔이나 다리나 수자 팔이나 다리나 색깔이 똑같아.
진짜 못생겼어? 못생겼어. 좋겠다 좋겠다.
<laughs> 도망갔어? 어?
물고 갔지?
야! 너 거기서 어디 갔어? 응?
물고 갔지?
아니, 점프하고.
너 일로 안 와?
항복했어?
어, 줘봐. 지금 야단 맞는 거 알아.
항복했어. 에이그.
빨리 미안하다 그래, 엄마한테.
엄마한테 미안하다 해.
미안하다 해.
다시 만져줘. 응.
응.
<laughs>
There's not much to do when all I can is thinking about you. Not doing well, don't know where you are, 'cause you're not here. It's been way too long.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When nothing really matters, that's all I wanna do. I hope that you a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I would, I would. We talk on the phone every night. Love to hear your voice, not sleeping well. And I know that you're right, but you should know it.
응.
얘를 누가 이겨?
자,
어머나.
뭐 이게.
저러는데 어떻게 안
야, 공사를 <laughs> 2주째 하네.
호떡아, 뭐 했어? 어머, 어머, 어머. 호떡아, 쟤 나왔니? 어디 갔어? 어머, 너 왜 나왔어? 일로 와. 일로 와. 어머. 새끼가 나왔어, 호떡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탈출했구나, 이놈의 새끼. 엄마 여기 넣어줄게. 어이구, 어떻게 나왔어? 야. 이제 나오네, 막.
너? 네가 나왔었어? 아유, 똘망똘망. 아유.
와, 여길 다 가둬야 되나? 졸라 막 빠져나가려고 그래.
아니야, 호떡이가 있어서 괜찮아. 그거까지 어떻게 뭐 묶어 놓을까?
어떻게 애 먹었어. 이제 내 눈 막 돌아다니겠어. 개 같아, 개. 꼭 개처럼 생겼는데 다 똑같아서 모르겠다.
와, 얘 둘이는 너무 닮았다 진짜.
걔 둘이 닮았고 쟤랑 얘랑 닮았어.
애가 무늬가 조금 더 진하고 강하네.
근데 애들이 이렇게 눈이 다 파래.
그러게, 수자는 눈이 노란데. 왜 비가 와? 일해야 되는데.
앉아놓고 해가지고.
애미랑 같이 뭐 이래 있으니까. 아유, 장난치는 거 봐.
아유, 맞아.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6마리가 뭐. 자, 그래.
아이고 착해.
잘한다.
그래도 잘한다.
이 정도만 해도.
그래. 됐어? 한 번 더 하지?
치카 치카. 응. 치카 치카.
아이고 잘한다 우리 수자. 아이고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한다. 됐다. 응? 응? 호떡이 배고파? 조금만 기다려. 아이고 우리 호떡이 여기 구내염이 생겨가지고 여기 밑에가
지 새끼들 핥아준다고 그런 거지 뭐.
없었는데 깨끗했는데.
어, 어,
아.
아이고, 새끼 키운다 고생이 많아요.
저봐, 저봐, 저 밑에. 아유.
응.
잘 먹네.
응.
하나 다 먹어야 돼.
응.
계속 새끼들 핥아주고 뭐하고 하다 보니.
멀쩡할 수가 있나 그래.
그게 구강유산균이야.
응.
근데 잘 먹네.
맛있게 만들어 놓은 거지.
꾸준히 먹으면 진짜 효과가 있대.
응.
치석도 떨어지고.
꾸준히 먹여야 돼.
나 광고 되게 잘할 것 같지?
우리 광고 없는 거 알죠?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으이차.
마지막까지.
자, 그래.
잘했어.
알았어. 먹다가 너는 먹었고 이거는 네가 아니라 네 새끼들 이유식 먹는 거 보는 거야. 응?
자,
할른다. 먹네. 자.
꺼내서 하나 먹여봐.
아니, 됐어. 먹네. 잘 먹네.
호떡이가 <laughs> 먹고 싶어가지고.
먹네. 먹는다. <laughs> 호떡아. 이거 이유식이라니까?
아니, 호떡아, 너 너무한 거 아니니? 지금 습식 사료를 한 봉을 다 먹어놓고. 어머, 호떡이 밥 먹을 때 먹여야 되겠다.
어. 어쨌든 먹네.
먹네, 먹네. 응.
잘 먹네. 이유식 문제 없겠다. 니 먹으라 그래. <laughs>
호떡이 봐, 눈 동그래졌어.
오늘 밤 나와 do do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do you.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이렇게 엄마 저 먹으면서 꾹꾹이 하잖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있잖아.
응. 아프지?
저게 얼마나 아프겠어, 그지?
응.
손톱에서.
망설이지 마, do it, do it, you.
참는 거야, 호떡이는.
달콤한 그 입술로 부드럽게 나와 do it, do it, you. I'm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나오면 이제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놀이공원 같은 그런 거.
그대만 느껴요. 다시 1, 2, 3, 4, 5 눈은 뜨지 마요.
쳐다본 거 봐.
그대 달콤함 내게 do it you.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전략?
그대만 느껴요. 멈추지 마요. Do it, do it you. 짜릿하게 떨려와. 가끔은 나도 shy한 걸 말하지 않아도 I'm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너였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1, 2, 3, 4, 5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함 내게 do it you. 살랑 불어온 네 향기도 콩닥거리는 내 심장도 입 맞추고 싶은 밤인걸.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와, 강아지처럼 달려와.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1, 2, 3, 4, 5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함 내게 do it you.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그대만 느껴요. I love you more.